여러분, 이 차량 한번 보십시오. 지금 차 소리 들리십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좀 누워서 영상을 찍겠습니다. 제가 지금 제가 지금 4시경에 4시 반경에 부천역 앞에서 광장에다 차를 대고 잠이 들었었습니다. 방금 이리 옮겼는데요. 엄청난 화학약품 테러에, 화학무기 테러에 숨도 쉴 수가 없고 <laughs> 그냥 뭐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냥 독약이었고 제가 방금 일리 피운 겁니다. 앞에 제가 4시 반경에 잠이 들 때는 차량이 한 대도 없었는데 앞에 차량에서 약이 뿜어져 나왔고 그냥 호흡곤란하고 엄청난 독극물에 빨리 피하지 않으면은 죽는다는 생각에 지금 한 500m 정도를 피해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차를 댔어요. 그런데 이 앞에 지금 차량에 옆에 사람들이 서 있었고요. 지금 깜깜한 새벽입니다. 저 차에서도 그 광장에 있던 차에서 나왔던 것만큼 나온 건 아니지만 똑같은 화학무기가 배출이 돼서 방금 전까지 계속 끊임없이 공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죽겠구나 싶어서 지금 제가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래서 카메라를 켜자마자 저 차가 시동을 켜고 지금 도망을 가는 겁니다. 제가 조금 전에 찍은 영상이 있습니다. 이들이 아마도 광장에서 잠이 들면 아침부터 거기 사람들이 차량을 보고 그 정신건강복지센터에 대해서 적어놓은 글을 볼까봐 거기에서 쫓아내기 위해서 그랬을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조금 전에 내가 찍은 영상 때문에 그것을 올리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또 죽을 수도 있다라는 테러를 한 겁니다. 차가 가고 나니까 좀 가라앉네요. 정말, 정말 그냥 단 방금 받은 화학무기 테러는 단 그냥 몇 분만 해도 그냥 죽을 수 있는 테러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앞에 있던 차는 광장에서 있던 차보다 훨씬 약한데 정말 무서운 화학무기 테러를 당했었습니다. 근데 이 차량에 빠지자마자 금방 또 많이 가라앉았습니다. 이 화학무기라는 게 정말 잔악하고 무서운 무기입니다. 제가 아까 찍은 영상을, 그 영상을 아마 못 올리게 하기 위해서 이 짓을 한 것 같습니다. 너 그런 얘기하면 죽는다, 그런 걸 보여주는 것 같은데, 이 영상에 이어서 그걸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앞에서 그 영상을 찍고요, 유튜브에 올리니까는 뒤에다 또 차를 대고 뿌립니다, 여러분. 아저씨, 이거 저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치료제라고 뿌리는 거, 이거 화학무기예요.
네.
예? 이거 죽으라고 뿌리는 겁니까 지금?
뭘 뿌려요?
예? 차에다가 저기 치료제라고 외부 치료기 설치해가지고 뿌리는 거 말이에요. 자살방지원님.
아니, 그게 뭔 소리예요?
예?
뜬금없이.
지금 차에서 엄청난 약을 지금 뿌리고 계시는데.
아니, 뭘 뿌린다는 거예요, 자꾸?
예? 예? 자살방지원님들.
예?
자살방지원님들.
아니, 그러니까 차에서 뭘 뿌린다는 거냐고요, 지금.
예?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자살방지원님들. 자살을 방지한다는 이유로 외부 치료기를 차량에 설치해서 뿌리고 계시잖아요. 죽어라 하고 뿌립니다. 죽어라 하고 말이에요. 예. 예. 지금 뭐 서있지 못할 정도인데요. 예?
보십시오, 여러분. 저 차가 지금 여기 뭐 배달하는 척을 하러 왔는데 지금 차를 여기다 대야 될 상황입니까? 예? 저기 배달하러 왔으면 저기 저쪽에다 대야죠. 저기 차 댈 데가 저렇게 많은데요. 예? 예? 지금 구루마를 끌고 물건을 배달하는 저기, 어? GS25시에 배달을 했는지 구루마를 지금 끌고 차에다 실은 거예요. 예? 말이나 되는 상황입니까? 죽으라고 약을 뿌립니다. 죽으라고. 예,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예. 이게 지금요, 여러분, 뭐냐면은 초고농도 살인가스예요. 예. 그래, 너 그런 식으로 자꾸 우리에 대해서 밝히고 그러면 죽이겠다. 예? 그거예요. 예. 지금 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